하루는 상제님께서 안내성을 데리고 길을 가시는데 문득 어느 집에서 울음소리가 크게 들리거늘 내성이 안으로 들어가 그 까닭을 물으니 집주인의 외동딸이 조금 전에 죽었다고 하더라. 이때 죽은 처녀의 부모가 슬픔을 이기지 못하여 죽은 딸을 끌어안고 울부짖는데 상제님께서 집 주위를 둘러보시더니 못된 놈들이 와서 데려갔구나 하시고는 갑자기 야 이놈아, 일어나라, 내가 왔다 하고 크게 소리치시니 순간 죽었던 처녀가 벌떡 일어나며 멀쩡히 살아나니라. 이에 그 부모가 감격하여 눈물을 흘리며 미친 듯이 상제님께 절을 올리거늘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조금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느니라 하시니라. 하루는 상제님께서 고부를 지나시다 어떤 집 앞에 이르시니 사람들이 눈보라치는 동진 날씨에 방문을 열어놓고 밖을 내다보며 걱정하는 말들을 하고 있는지라. 상제님께서 그 연유를 물으시니 한 사람이 대답하기를 이 집 작은 아들이 장성 북일에 살아 거기에 모친의 부고를 보내야 하는데 이런 눈바람 속에 갈재 너머로 사람을 보낼 수가 없어 걱정만 하고 있습니다 하거늘 상제님께서 그럼 내가 기별해 주마 하시고 방문을 닫으시니라. 장성은 초상집에서 30리길인데다가 이런 눈보라 속에서는 도저히 그날로 기별할 수 없는 상황인지라 가족들 모두 상제님의 말씀을 믿지 않더니 저녁이 되어 장성 사는 작은 아들이 눈물을 흘리며 집으로 들어서거늘 모두 놀랍기도 하고 궁금하기도 하여 어떻게 해서 네가 왔냐 하고 물으니 기별이 왔더이다 하고 대답하므로 기별받은 시각을 물어본 즉 그때가 상제님께서 방문을 닫으신 바로 그 시각이더라. 상제님께서 고부에 계실 때 청국의 천문학자 두 사람이 조선에 자미성이 비치는 것을 보고 고부까지 찾아오니라. 두 사람이 곳곳을 수소문하며 자미성의 주인을 찾으러 다니다가 마침 고부에 머물고 있던 신원일의 처소에 이르거늘 뜻밖의 청나라 사람들을 맞아 원일이 수일 동안 필담으로 문답을 주고받으며 친분을 쌓음에 두 사람 다 천문과 지리를 통달하여 모르는 것이 없는지라 크게 놀라 찾아온 사연을 물으니 자미성이 조선을 비추기에 천자를 찾아 전라도 고부 땅까지 왔습니다 하니라. 이에 원일이 내가 모시는 선생님 한 분이 계신데 그분을 한번 만나보시오 하고서 먼저 상제님을 찾아뵙고 사유를 아뢰니 말씀하시기를 그 사람들이 천문을 잘못 봤다. 오늘 저녁에 천문을 다시 보라고 해라 하시거늘 원일이 상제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전하매 그럴 리 없다 하며 믿지 않다가 그날 밤 천문을 다시 보니 전날까지만 해도 찬란하게 빛나던 자미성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더라. 이에 두 사람이 심히 허망하여 다음 날 할 일 없이 청국으로 돌아가니라. 공우가 도문에 들어온 직후부터 자주 상제님을 모시고 다니거늘 상제님께서 머무시던 곳에서 다른 곳으로 떠나려 하실 때는 밤이면 달무리가 나타나고 낮이면 햇무리가 나타나는 것을 여러 차례 경험하니라.
이에 언제든지 달무리나 햇무리가 나타나면 출행하실 줄을 알고 미리 신발과 행장을 준비하여 명을 기다리는데 그때마다 어김없이 공우를 부르시어 어디로 가자 하시며 출발하시니 대저 상제님께서는 어디를 가시든지 미리 말씀하지 않으시니라. 무신년 2월에 성도들을 데리고 어디를 가실 때 보리밭가를 지나시는데 성도들이 서로 말하기를 이 세상에 빈부의 차별로 인하여 곡식 중에 오직 먹기 어려운 보리가 빈민의 양식이 되어 먹을 때에 항상 괴로움을 느끼니 보리를 없애버려야 먹는데 차별이 없이 일치하리라 하거늘 상제님께서 들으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의 말이 유리하니 보리를 없애버리자 하시고 불을 그려 불사르시더니 4월에 크게 가물어 보리가 다 말라 죽음에 농민들이 크게 소동하니라. 이에 성도들이 이 일을 아뢰며 이제 만일 보리 흉년이 들면 굶어 죽는 자가 많을 것입니다 하거늘 상제님께서 꾸짖어 말씀하시기를 전에는 너희들이 보리를 없애버림이 옳다 하고는 이제 다시 보리 흉년을 호소하느냐. 나의 일은 비록 농담 한마디라도 도수에 박혀 천지에 울려 나가나니 이 뒤로는 모든 일에 실없는 말을 삼가라 하시니라. 이어 전주 용머리 고개에 가시어 김낙범에게 거친 보리밥 한 그릇과 된장국 한 사발을 가져오라 하시고 국민의 음식이 이러하리라 하시며 된장국에 밥을 말아서 다 드시니 문득 검은 구름이 일며 비가 내리거늘 보리가 다시 생기를 얻어 풍작을 이루니라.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대인을 배우는 자는 천지의 마음을 나의 심법으로 삼고 음양이 사시로 순환하는 이치를 체득하여 천지의 화육에 나아가나니, 그런 고로 천하의 이치를 잘 살펴서 일어일묵이 정중하게 도에 합한 연후에 덕이 이루어지는 것이니라. 만일 사람이 사사로운 욕심에 사로잡혀 자기 좋은 대로 언동하고 가볍고 조급하며 천박하게 처세하면 큰 덕을 이루지 못하느니라 하시니라.